먼저 주가가 강하게 오르면서도 거래량이 적은 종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런 종목들은 종종 품절주라고 불리며 유통 물량이 적기 때문에 작은 매수세에도 큰 반응을 보입니다.
첫 번째로 소개할 종목은 한라캐스트입니다. 최근 주가는 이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하여 구천사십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자율주행 관련 테마로 글로벌 에이아이 자동차 기업과의 협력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런 강한 상승세는 대량의 매수 물량이 아닌 조용히 매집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.
두 번째로는 NAVER입니다. 올해 실적 신기록을 계속 경신하고 있는 NAVER는 강력한 미래 성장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적은 거래량에도 불구하고 높은 목표 주가가 설정되어 있는 종목으로 이는 큰 손이 장기적으로 매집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
이처럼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는 데 적은 매수세가 더해질 때 이는 품절주로서 장기적인 투자 기회를 암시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주의 깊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.